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그리스도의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붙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씨 뿌리는 비유라는 네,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방면에 소수에 껴있는 자들이 느끼는 심정들은 자기와 연관이 없으면 도무지 어떤 이슈라도 별로 반응하지 않는 시대 같습니다. 그래서 각 분야에 정의롭지 못하고 굉장히 자기보다 좀 지혜롭지 못하고 무지한 자들이 그렇게 리더가 되는 그런 시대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신이 없지요. 단지 자신들이 이 땅에서 먹고 입고 살고 집을 사고 주식이나 코인을 해서 돈을 불리고 자녀들 학원 걱정, 또 여행 가고 즐기는 데만 온 힘을 다 기울이며 사는 시대 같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주변의 대형 교회가 작은 교회들 살피지 않죠. 그리고 또 아무리 씨를 뿌리고 복음을 들려줘도 사람들은 별로 반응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사는 것은 교회에 있는 사람이나 세상에 있는 사람이나 별반 차이가 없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대만 그럴까요? 아니요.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초림하셔서 세상에 살아가실 때도 지금 세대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네, 맞지요? 당시 세례 요한이 금식을 하니까 귀신 들렸다고 매도하고, 또 예수님이 오셔서 세리와 죄인들을 영접하고 먹고 마시니 먹기를 탐, 탐하는 자라고 비난하고, 또 세례 요한이 당대 그 분봉왕인 헤롯이 음란죄를 저질렀죠. 그래서 그 죄를 지적하니까 헤롯이 너무 심기 불편해서 네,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둬놓고 끝내는 네, 목베어 죽임을 당했지요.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당시 기득권 세력들에 의해서 십자가형을 언도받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도무지 의로운 것이라는 게 거룩한 것이라는 거에 복음에 반응하지 않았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의인들에게 악의적인 프레임을 씌워서 감옥에 가두고 죽였던 시대가 예수님 당시 시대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선포할 때 비유를 많이 사용하셨는데 비유를 깨닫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드러내셨지만 말씀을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그 진리의 말씀이 조롱거리가 되지 않도록 감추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비유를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 선포한 비유 중에 유명한 비유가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공관복음 모두에 등장하는 비유이죠. 공관복음이 뭐죠? 마태, 마가, 누가복음. 네, 이 모두에 등장하는 비유이기 때문에 네, 중요합니다. 또한 이 비유가 무슨 뜻인지 예수님께서 친히 설명해 주시고 해석해 주셨기 때문에 이 비유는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비유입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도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듣고 깨닫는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누구에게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나오는데요. 같이 읽어봅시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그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네, 갈릴리 바닷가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었지요. 이 비유를 들려준 대상은 큰 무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들은 무리들은 당시 일상생활에서 이게 겪는 비유 중에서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아, 다 아, 이해, 끄덕끄덕했죠. 그런데 그 속뜻이 무엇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네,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우리에게 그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 가르쳐 주세요 하니까 십일 절에 뭐라고 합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 네, 이 무리들에게는 아니 되었지만 너희 제자들에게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큰 무리들에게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는 진리를 감추었다라고 얘기하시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대중들에게는 감추시고 제자들에게 풀어주신 그 뜻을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그러면 여기서 씨가 무엇일까요? 씨를 뿌리는 자는 농부 같은데 그러면 이 씨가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비유풀이를 해주시는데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아, 천국 말씀? 마가복음 사 장 십 절에 보면 네, 씨는 뭐라고 하죠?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거. 네, 말씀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아하, 씨가 하나님의 말씀, 천국 말씀, 네, 말씀이라고 풀어주셨기 때문에 당연히 씨 뿌리는 자는 농부가 아니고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 부활하신 후엔 제자들, 그리고 그 후엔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 또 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씨를 부지런히 뿌리는데 밭이 각각 다르다라고 표현하는데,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밭이 어떤 씨는 길가, 어떤 씨는 돌밭, 어떤 씨는 가시떨기, 어떤 씨는 좋은 밭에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밭이 각각 다 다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네 밭이 나오는데 바로 우리나라 밭 하면 황토밭이 생각나지만 이스라엘은 좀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의 농경지를 보면 여기 보면 비옥한 토양이 있는 곳은 이스라엘 평야와 해안 쪽에는 블레셋 평야, 그리고 대부분은 이, 이곳을 이방민족이 차지하거나 전쟁이 자주 일어났던 곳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부분 척박하고 험준한 중앙 산악지대에서 쭉 살았습니다. 그렇게 농업을 할 수 있는 충분한 터전이 없었기에 목축업과 농업을 함께 병행했던 것입니다. 농업은 산 위에 토지가 많지 않죠. 그러니까 산 비탈을 계단 모양으로 개간하여 계단식 농지를 확보하여 밀과 보리, 올리브를 심었습니다. 여기 보면 계단식 밭에 이 각 계단의 끝에 있는 담벽 근처에 이게 비가 올 때마다 위에서 쓸려내린 고운 흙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고운 흙에 좋은 밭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이 비유 속에 말하는 좋은 밭입니다. 또한 각각 계단식 밭에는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 있었는데 이것이 비유에 나오는 딱딱한 길가의 밭입니다. 또한 계단식 농경지는 위로 올라갈수록 토양이 얇아지고 바위가 많은 돌밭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농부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은 계단식의 담 주변에 이렇게 가시떨기밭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유를 얘기하니까 이 사람들 많은 큰 무리들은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농지가 산 비탈면이기 때문에 사람의 노력으론 농경지에 물을 대는 것은 한계가 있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대하고, 그 돌보심이 없으면 삼 년 육 개월 동안나 비가 오지 않는 그래, 기근으로 고통당했던 땅이 바로 이 땅입니다. 건기에는 굉장히 딱딱해서 척박한 땅이 되지요. 풀도 하나 자라지 못하는 땅이 됩니다. 그러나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 우기철이 되면 이른 비가 내리고 네, 땅이 부드러워지죠. 그때 농부는 쟁기질을 하고 땅을 뒤엎어 씨를 뿌립니다. 우리는 모판에 이렇게 볍씨를 심어서 모종을 미리 키운 다음에 그걸 모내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농부가 종자를 주머니에 이렇게 담아서 어깨에 메고 계단식 밭에 이렇게 흩어서 이렇게 씨를 뿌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쟁기질을 해서 씨앗이 땅속에 박히도록 하는 그런 농사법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씨 뿌리가 완료되면 이후의 과정은 네, 밭에 물을 댈 수 없으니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고 또 하늘에서 내려온 이슬로 그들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햇빛이 비춰주고 그렇게 해야 열매 맺을 수 있는 땅이 이스라엘 땅이었습니다. 그나마 길가나 돌밭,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는 열매 맺지 못했지요. 다만 좋은 땅에 떨어진 씨만 열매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비유로 설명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제외하고는 예수님을 따르는 큰 무리들은 대부분 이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 밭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알려줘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으니 그 마음밭이 좋은 밭이 아니라 다 열매 맺지 못하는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 밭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길가밭 한번 살펴볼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네, 길가에 떨어지는 씨는 흙이 얕지 않아서 닿지 못하지요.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네, 말씀은 들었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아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마음이 완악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그 즉시 사단이 가로채이도록 그렇게 마음이 완악하고 딱딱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변화되지 못했습니다. 당시 헤롯 왕과 그 종교 지도자들, 사두개인, 바리새인, 서기관들 같은 사람들이 바로 이 길가밭에 해당했겠지요. 두 번째는 돌밭입니다. 돌밭에 떨어진 씨, 마태복음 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더러는 흙이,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네, 이 말씀 풀이를 보면 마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늘 그 말씀이 내 심령 깊은 곳까지 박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행하고 믿어야 그렇게 되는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뿌리내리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말씀의 심지가 깊지 않으니까 환경을 통해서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그 즉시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인본주의로 돌아가서 바짝 말라버리고 능력 없는 말씀, 내 삶의 일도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부하지요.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큰 무리들이 이 돌밭과 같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벳새다 들녘에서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에 이들은 흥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잡히자 어떻게 변했지요? 환난과 박해가 무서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라 하면서 본디오 빌라도 그 관정 앞에서 외쳤던 수많은 무리들이 바로 그런 부류의 사람들일 것입니다. 세 번째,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칠 절을 보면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이 말씀의 해석을 해주신 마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네, 읽어봅시다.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네, 말씀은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서 결실하지 못하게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돈과 재물이 있어야 가정생활도 하고 자녀들도 키우고 사회생활을 좀 인간답게 할 수 있죠. 그렇게 돈과 재물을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 나쁘다고 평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것들을 수식하는 단어가 나쁘다는 거죠. 네, 수식하는 단어가 뭐죠? 염려, 유혹, 욕심. 그것들이 들어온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맘몬을 함께 사랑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곧 맘몬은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하나님을 대체해버렸죠. 돈만 있으면 모든 걸 할 수 있잖아요. 특히 우리나라 돈만 있으면 모든 걸 할 수 있죠. 모든 걸 편리하게 살 수 있으니까 그 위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맘몬의 영은 늘 사람들을 염려로 이끌고 돈으로 유혹하고 욕심을 넣어 돈만 쫓다가 안개와 같은 짧은 인생을 모두 헛되게 소비하고 결국은 그 모은 재산 아까워서 조금도 쓰지 못하고 네, 벌벌 떨다가 영원한 지옥불로 가는 게 네, 우리 자본주의 사회의 대부분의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런 맘몬의 영에 걸려 넘어진 자들이 영생의 가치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지요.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청년은 돈을 포기하지 못했기에 영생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가룟 유다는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았지요. 영생보다는 돈을 더 중요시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런 류의 사람들은 굉장히 네, 지천에 늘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열매가 당장에 나타나지 않아도 계속해서 씨 뿌리는 자는 땅에 씨를 뿌리라고 하나님 명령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하라. 네, 말씀의 씨를 뿌리지만 늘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밭만 같습니다.
열매가 없기에 늘 씨 뿌리는 자들이 겪는 답답함과 그 심적 고통, 이게 맞는 건가? 정말 어려움이 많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중단하지 말라고 하나님 명령하십니다. 왜냐하면 시편 백이십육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뿌려도 열매는 없어 보이지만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거두는 날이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씨를 뿌리는 건 우리의 몫이지만 그것들을 자라게 하시는, 비를 주고 햇빛을 주고 양분을 주셔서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곡식단을 거두는 날이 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씨를 뿌리다 보면 좋은 땅에 씨가 떨어지는 그런 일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팔 절 봅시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좋은 땅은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가 박혀 양분을 얻어 자람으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결실을 하냐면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 그가 좋은 땅이다. 그 마음밭이 좋은 땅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심령 깊은 곳에 뿌리 내리도록 늘 가꿉니다. 말씀을 듣고 그 양분을 끊임없이 공급받는 자들입니다. 또한 그리고 여름에 뜨거운 태양과 태풍을 견뎌내고요. 가을에 추수할 때까지 인내하며 견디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성장하며 확장해 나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울며 씨를 뿌리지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다수에 의해 성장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그 본문 아, 바로 밑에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은 소수에 의해서 성장해 나가기 때문에 중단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봅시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네. 오, 와, 뭔 새 얘기야? 네. 이 본문 문맥에 쭉 연결되는 것을 보면 이 천국은 마치 비유로 얘기하시죠?
근데 가장 작은 겨자씨 하나, 극히 미약하고 작은 씨도 좋은 땅에만 뿌려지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일 정도로 엄청나게 성장할 것이야. 그러니 씨 뿌리는 거 네, 그만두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그 밑에 보면 같이 읽어봅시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은 누룩처럼 아주 미약해 보인 작은 부분을 넣었지만 그 가루를 전부 부풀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망하지 않고 성장하고 확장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네, 매주 전도지를 뿌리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으로 섬기고 이런 모든 행위가 당장의 열매가 보이지 않아 참 낙심도 되고 내가 이거 뭐 하는 짓인지 실망도 되고 한 해 뒤에 뿌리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수년 동안 뿌려도 네, 성장하는 건 더뎌 보이지만 씨 뿌리는 일을 멈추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지 않으면 소망이 없기 때문에. 네, 우리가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대부분 뭐죠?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 밭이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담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세운 제자들은 열두 명뿐이었습니다. 그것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 배반했지요. 그리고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은 배신당하는 일, 아무리 씨를 뿌려도 열매 맺지 못하는 척박한 땅에 뿌리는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한 알만 좋은 땅에 떨어져도 열매 맺으며 확장되어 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들이 바로 증인입니다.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이 저녁에 여기에 뭐하러 나와서 이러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말씀에 반응하고 깊이 뿌려내렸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의 그 천국의 비밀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게 씨를 뿌리는 저와 여러분, 당장 눈앞에 열매가 없다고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열매가 많지 않은 것은 예수님 시대나 지금 시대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지 않도록 늘 대적자들은 씨 뿌리는 자들을 죽이고 핍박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고 제자들을 죽이고 온갖 피해와 박해에도 불구하고 이천 년이나 지난 지금 보십시오. 온 세계의 천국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눈으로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다만 핍박, 네, 다만 전파되지 않도록 막아서고 있지만 확장되어 갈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 것입니다. 이 비유의 뜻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 복음의 씨를 뿌리는 일은 눈물을 흘리며 뿌리는 일이고 열매 맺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고 키우시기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날이 반드시 도래된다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씨 뿌리는 자인 저와 여러분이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뿌리기만 하면 반드시 열매 맺습니다.